어? 99명.
오늘은 우리가 그동안 영상을 막 이렇게 찍었는데 정말 초보자들이 진짜 최악의 난관 슬라이스.
음.
나도 그렇고, 나도 지금 가끔 미스샷 나오면 슬라이스 나고, 슬라이스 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진지하게 해볼까 해.
근데 이게 슬라이스가 너 골프를 처음 치는 사람들이 훅이 날 것 같아, 슬라이스가 날 것 같아?
보통 슬라이스 나지?
100이면 99명은 슬라이스 날 거야. 내가 봤을 때는. 일단은 몸 쓰는 법도 모르고, 일단 본능적으로 이렇게 있으면 힘도 많이 들어간단 말이야, 처음 치는 사람들은.
어.
그러면은 얘를 일단 로테이션 하는 방법을 몰라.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 공 치고 얘를 이렇게 당긴단 말이야.
음.
이제 당기면서 슬라이스 나는 거야. 봐봐. 두 가지 쳐볼게. 하나는 이제 100명 중에 1명 치는 거.
아, 100명 중에 한 명.
그냥 잡고. 이거는 내가 봤을 때 거의 없을 거야.
초보가? 그지?
초보가.
어.
자, 그리고 9명, 99명.
99명. 어. 어.
어? 99명.
아, 어. 그렇지.
공감하지?
어, 그렇지.
근데 이거를 지금 네가 눈으로 봤을 때도 형이 얘를 치는 순간 이렇게 당겼지, 이렇게.
어.
엄청 당겼어. 보통 당겨서 그래, 당겨서. 그럼 페이스가 열리면서.
근데 뭔가 이게 사람이면 힘을 주려고 하다 보면 그냥 인체 구조상 이 슬라이스가 나는 것 같아. 어떻게 보면 사람 몸이니까 당연한
내가 봤을 때는 그런 것 같아. 사람이니까 당연히 슬라이스가 나는 것 같아.
힘을 쓰다 보니.
처음부터 골프채를 잡았는데 여기서 손목을 써서 이렇게 왼쪽으로 보내는 사람은 없을 거란 말이야. 솔직히 나는 내가 여태까지 골프를 치면서 왼쪽 가는 공이 안 나오기 시작하면서 또 골프가 확 올라왔어.
어, 왼쪽 가는 공이 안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 슬라이스가 싫으니까 막 이제 공 이제 드로우 치는 거 보면은 막 저렇게 가고 싶으니까 훅 그립도 잡고 뭔가 내가 뭐 막아놓고 막 치려고 하고 하다 보면 이제 공이 왼쪽으로 가. 나중 되면 세게 못 쳐.
절어버리는구나.
그러니까 나는 만약 하나님이 나한테 너 훅 날래 슬라이스 날래 뭐 가질래? 그럼 나는 무조건 슬라이스 가질 거야.
아, <laughs> 진짜로?
슬라이스는 세게 쳐도 슬라이스야.
아, 그러네.
근데 드로우 볼은 이런 왼쪽 가는 공은 세게 치면 훅이야.
맞아. 어,
재수 없으면 슬라이스 나고. 근데 슬라이스는 계속 슬라이스 나.
아, 아, 그치.
그지? 그러니까 굳이 훅으로 만들지 말라는 거야.
좁혀지라는 거잖아.
그렇지. 이 휘는 양을 줄이는 거야.
음,
그럼 거리도 늘어날 거고. 그러니까 나는 얘기했잖아. 너 훅이나 슬라이스 하나님 주면 나 슬라이스 가진다 얘기했잖아.
그치.
왜냐면은 슬라이스를 고치는 게 훨씬 더 쉬워. 훅을 고치는 것보다.
그거를 진짜 조금이라도 빨리 필 수 있는, 조금이라도 필 수 있는 연습 방법 중에 진짜 하나만 딱 꼽는다면. 진짜 딱, 여러 가지가 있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연습 많이 하면 좋아. 백스윙 잡았잖아. 근데 그 대신에 이런 백스윙은 안 돼.
뒤로 돌아가는 백스윙 안 돼.
그럼 얘는 이 로테이션밖에 안 나와.
어,
그냥 여기서 얘가 내 손이 헤드 페이스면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서 손을 딱 피는 거야, 이렇게. 그대로 올라갔다가 치고 났으면 약간 손등이 지금 넣어보고 있지.
음,
이 동작을 계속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이 손을 돌리는 게 아니라 힌지 줬다가 힌지 줬다가 힌지 펴. 그냥 손만 피는 거야. 공이 뭐 맞던지 말던지 천천히 올렸다가 힙 돌리면서 그냥 딱 펴.
오,
그 대신에 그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오른손을 쓰는데 잘 써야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오른손을 안 쓰면 안 돼, 골프는.
음, 음,
내가 하는 골프는. 얘를 자꾸 뒤집으려고 해서 그래.
어,
이런 식으로 펴야 되는데 손목이 이렇게 됐잖아. 그럼 얘를 이렇게 펴야 되는데 자꾸 얘를 이렇게 쳐서 그래.
어, 어.
왔으면 이 손을, 오른손을 그냥 여기서 탁 펴주기만 하면은 페이스가 닫힌단 말이야, 이렇게. 근데 얘를 자꾸 갔다가 돌리려고 하니까는 훅도 나고 슬라이스 나고 다 나는 거야. 하체는 돌지만은 발은 지면에 붙어 있고 머리는 볼자리를 봐야 돼.
발은 안 떼도 되고.
발은 떨어지게 돼 있어.
아,
근데 돌아가면 안 되는 거지.
어, 어, 어,
이렇게 떨어지게 돼 있어. 체중 오른발 앞, 여기 앞에 와 있고. 다시 한번 보여줄게. 그냥 오른손만 피는 거야, 그냥. 갔다가 얘를 그대로 이렇게 갔다가 오른손만 피는 거야, 이렇게. 피는데 반대편에서 손등이 보이게.
음,
이 연습을 하면 좋지. 그래서 계속 늘지가 않는 게 뭐냐면 슬라이스가 나니까는 훅 그립도 잡았는데 손목도 돌리고 오른쪽 가기, 공 오른쪽 가는 거 싫으니까 점점 더 여기로 치는 거야, 이제.
음,
오른쪽으로 안 보내려고 자꾸 공을 왼쪽으로 이렇게 왼쪽으로 치려고 하는 거야. 그럼 공이 어떻게 가?
더, 더, 더 감기.
이렇게 가겠지, 이제. 그래서 풀 슬라이스 완전 이런 관광볼 나오는 거야. 슬라이스가 난다고 이거를 훅으로 바꾸지 말고 사이드 스핀 줄이고 백스핀 줄인 다음에 그 페이드 공을 만들면 된단 말이야.
그치.
하다 보면 이제 똑바로도 칠 줄 알고.